안녕하세요. 정지현입니다. 어, 에이아이 인물과 야사 구글 에이아이 편 어, 진행하고 있는데요. 예, 세 번째 시간이고요. 어, 첫 번째 시간하고 두 번째 시간은 제프리 힌튼 그리고 제프리 힌턴의 두 제자 디엔엔 리서치가 구글 브레인으로 합류해 사, 이렇게 탄생이 될 때까지의 이야기를 주로 말씀을 드렸고, 어, 특히 어, 그 과정에 있었던 알렉스 크리제프스키라든지 일리아 서스케버 같은 선수들은 나중에 이제 일리아 서스케버 같은 경우에는 오픈 에이아이를 만들게 되지 않습니까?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인물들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고요. 또 하나는 이제 구글 에이아이 편에 또 한 축이 이제 영국에서 시작이 되죠. 제프리 힌턴이 약간 시조새 같은 느낌이었다면 그보다는 조금 젊은 천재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예, 데미스 하사비스라고 하는 천재죠. 데미스 하사비스의 이야기를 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스 하사비스는 이제 영국에서 태어났고요. 천구백칠십육 년생이에요. 천구백칠십육 년생인데 키프러스라고 하는 나라 출신, 아, 그리스인 아버지고요. 그리고 어머니는 싱가포르 출신의 중국계 말레이시아, 예, 뭐 중국인이라고 하는데 하여튼 뭐 국적은 싱가포르죠. 싱가포르계 어머니여서 처음 자랄 때부터 굉장히 뭐랄까요, 이제 그 무-, 다문화? 다문화에 굉장히 익숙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머슬림들하고도 되게 친했대요. 말레이시아가 또 무슬림, 어, 저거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나중에 딥마인드 공동창에 되는, 어, 그, 어, 그 술레이만 같은 사람, 이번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로 옮겨서 굉장히 유명해졌잖아요. 예, 이런 분들하고도 잘 이해가 되고 뭐 이랬던, 어, 분이죠. 아, 근데 이제 데미스 하사비스 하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체스입니다. 네 살 때부터 체스의 재능을 보였는데 십삼 세에 이미 세계적인 고수 수준에 올랐고 영국 주니어 챔피언십을 뭐 휩쓸었다, 이런 얘기가 어, 있습니다. 그래서 퀸스 갬빗이라고 여기 옆에 지금 이렇게 <laughs> 테일러 조이 사진을 제가 어, 올려놨는데, 아, 그 여기도 되게 어린, 어, 체스 천재로 나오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제프리 힌턴도 체스 천재였는데 이 친구도 그렇더라고요. 그 수학과 과학의 재능이 굉장히 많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체스 대회를 나가서 상금을 휩쓸지 않았겠습니까? 고등-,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재학하던 시절에 체스로 상금을 많이 모아가지고 뭐를 샀느냐, 요걸 샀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싱클레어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어, 영국에 있는 피씨 만드는 회사고 지엑스 스펙트럼이라고 하는, 어, 피씨인데 팔 비트 피씨고 지, 아, 지팔공에이라고 하는 씨피유를 썼어요. 요게 이제 사실 영국에서 가장 히트한 작품이라고 합니다. 이 당시 이제 미국에서는 코모도 육십사라고 하는 제품이 엄청 불티나게 팔렸었다, 아, 그렇게 알려져 있고, 한국에선 이 비슷하게 나온 게 이제 패미컴, 뭐 에스피씨 천 이런 애들이 나왔을 때거든요. 전부 다 공통점이 있다면 자일로그사의 지팔공에이를 썼고 이게 사십팔 킬로바이트 메모리 시공, 어, 지-, 지원하던 모델인데, 여튼 이거를 사가지고 열심히 뭐 지엑스 스펙트럼도 아니나 다를까 베이식으로 게임 많이 만들고 그래서 게임용 기기로서 굉장히 유명했었던 그런, 어, 컴퓨터라고 합니다. 이렇게 컴퓨터를 사가지고 컴퓨터 프로그래밍에 취미를 가지기 시작을 했어요. 체스로 돈 벌어서, 어, 컴퓨터 프로그래밍에 관심을 가졌다.
근데 이제 기존의 다른 그 천재들 얘기하고 좀 다른 게 어 데미스 하사비스는 그래도 뭐랄까요? 이렇게 좀 학교를 들어가서 어 연구도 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예, 고등학교 일, 이 학년 과정을 되게 조기 졸업을 하듯이 빨리빨리 해버렸고, 그래서 캠브리지 입학 허가를 굉장히 빨리 받았는데, 예, 당시 나이가 십육 세인가 그래서 너무 빨리 졸업을 해버렸기 때문에 캠브리지에서 아, 너 좀, 좀, 좀 쉬다 와라. 이제 휴학을 좀 하고 와라. 이렇게 어, 이제 얘기를 했다 그러죠. 그래서 이제 입학하기 전에 휴학을 이제 신청하게 되는데, 놀면 뭐하니죠 진짜. 아, 그럼 나 일 년 동안 뭐 하지? 해가지고 어, 고민 고민을 하다가 게임을 좋아하니까 그 전에 지엑스 스펙트럼 같은 컴퓨터를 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게임 회사에 들어가게 됩니다. 아, 그 회사 이름이 이제 불프로그 프로덕션이라고 하는 회사인데 꽤 유명한 회사예요. 불프로그가 천구백팔십칠 년에 창업한 회사인데 피터 몰리뉴라고 하는 사람하고 레스 에드가 이 두 사람이 공동 창업한 회사인데 천구백팔십구 년에 어, Populous라고 하는 게임이 나옵니다. 이 게임은 저도 잘합니다. 저도 <laughs> 어, 아이비엠으로 이거 플레이를 했을 때, 아, 정말 멋지다 이 게임. 이 게임이 이제 게임의 한 장르를 연 게임인데 장르 이름 하야 갓 장르입니다. 갓. 신이 돼가지고 막 이렇게 그 문명을 번성시키는 시뮬레이션 어, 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까지 성공할지 몰랐는데 불프로그에 이게 이제 수백만 카피가 팔려요 나중에. 심지어는 게임기에도 이식이 되고 대히트를 칩니다. 이걸로 되게 유명했었던 회사인데, 어, 불프로그 프로덕션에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회사를 키우려다 보니까 캠브리지 가가지고 recruit를 좀 했는데, 어, 데미스 하사비스가 아직 어리지만 굉장히 뛰어난 친구로 보였고, 그래서 이제 합류를 해서 한번 게임 프로젝트를 해봐라 해가지고 했었던 첫 번째 프로젝트가 여기 신디케이트라고 하는, 어, 작품이라고 하고요. 신디케이트까지만 하더라도 그냥 주니어, 어, 개발자로서 좀 도와주는 그 정도 수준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제 데미스 하사비스가 리드 프로그래머로 들어가가지고 바로 이제 그 다음 몇 개월 만에 프로젝트를 하고 나서 그 다음 프로젝트를 굉장히 리드 프로그래머로서 되게 열심히 했는데 그게 Theme Park입니다. 이 천구백구십사 년 작품이고요. 어, 이게 천구백칠십육 년생인가 뭐 이러니까 이게 열일곱 살 때더라고요. 열일곱 살 때 리드 프로그래머로 어, 불프로그 프로덕션의 Theme Park라고 하는, 어, Populous만큼 크게 성공한 작품 중에 하나고, 어, Theme Park가 되게 유명한 게 왜, 뭐냐 하면은 오늘날 심시티 같은 종류 계열 있잖아요. 그러니까 소위 얘기하는 시뮬 에이아이를 이용한 시뮬레이션 장르의 시조새와 같은 게임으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개발을 하면서, 어, 이제 그, 그 학교 들어가기 전에 이제 스타덤에 오른 거죠. 근데 보통은 여기서 이제 사업을 계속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데미스 하사비스는 뭐가 달랐냐? 아, 돈 이제 충분히 벌었죠. 그러니까 다시 캠브리지로 이제 입학을 합니다. 입학을 해서 이제 천구백구십칠 년에 캠브리지의 컴퓨터 과학 전공으로 졸업을 하게 되는데, 예, 재미있는 게 기록에 보면은 캠브리지 tripos하고 더블 퍼스트라고 하는 게 나오거든요. 이게 뭐냐 하면은 캠브리지에 있는 제도 중에 그냥 그 전공만 잘하는 게 아니고 뭐 이것저것 교양이라든지 뭐 이런 전방위적인 지식을 습득한 사람은 또 시험을 쳐가지고 또, 또 다른 학위 같은 걸 받을 수 있는 자격증? 그런 게 있나 봐요. 되게 영광스러운 거라는데 그게 트리포스인데 그 트리포스를 했고, 그 다음에 더블 퍼스트는 캠브리지의 트리포스를 한 사람 중에서도 굉장히 우수해서 한마디로 이것도 자, 잘하고 저것도 잘하는 사람한테 주는 뭐 그런 어, 칭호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좀 굉장히 많은 컴퓨터 과학도 중요하지만 여러 가지를 굉장히 잘하는 걸로 공부를 되게 열심히 했다 그래요. 졸업하고 나서 어디로 갔느냐? 아, 또 피터 몰리뉴가 불렀습니다. 피터 몰리뉴가 어, Lionhead Studio라고 하는 이제 게임 스튜디오를 창업을 하면서 또 뭐 같이 이제 창업자로 마크 웨블리, 팀 랜스, 스티브 잭슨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게임 스튜디오는, 어, 스튜디오였는데 어, 처음에 그 Populous가 갓장르였다 그랬잖아요. 갓장르에서 진짜 대단한 게임들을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기획을 하게 되면서 데미스 하사비스가 구십칠 년에 졸업을 하니까 야, 너 빨리 와. 우리 게임 네가 메인 개발자로 좀 만들어 줘야 되겠어 해가지고 이제 합류를 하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 탄생한 아주 지금까지도 많이 얘기되고 있는 유명한 게임이 Black and White라고 하는 게임입니다. 이게 어, 나쁜 신이라고 하면 좀 그럴까요? 하여튼 지금까지도 유지되고 있는 두 개 종족의 싸움 같이 나쁜 신과 뭐 화이트 신, 좀 좋은 신이라 그래야 되나? 하여튼 뭐 꼭 그렇다고 하기 좀 하여튼 좀 취향이 다른 두 신이 어, 문명을 경쟁시켜서 겨루는 뭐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이 그 Lionhead Studio에서 데미스 하사비스가 맡은, 맡았던 것이 에이아이 프로그래머, 이 어, 엔피씨라든지 이런 어떤 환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열심히 하는 그런, 그런 걸 맡았다고 합니다. 이 게임은 뭐 아시는 분들 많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이제 트레일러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Lionhead Studio 딱 나오죠. 이건 이제 딱 보시면 갓장르가 뭔지 감이 잡히실 텐데요. Black and White. 네, 이렇게 땅 지형 같은 게 있게 되고 스토리 기반의 롤플레잉 게임인데, 아, 이제 당신의 롤이 신입니다. 신. 예, 그래서 <laughs> 갓장르라고 부르는 거고요. 신이 돼서 예, 사람들 이렇게 아, 그래픽도 좋죠. 예, 에덴 동산, 에덴의 땅에서 이 신의 손이에요. 저게 당신의 월드에 뭐 종, 사람을 만들고 뭐도 만들고 뭐도 만들고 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 번성을 해서 다른 쪽에 신이 만든 문명과 겨루는 예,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weather 시스템도 돼 있고 정말 복잡한 파라미터들을 다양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종류의 게임이라서 지금까지도 아주 명작 대열에 들어가 있는 굉장히 좋은 예, 그런 종류 게임이에요.
Living Village. 아, 사람들 시뮬레이션 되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뛰어난 감각을 가지고 있던 친구다 보니 또 뭐 당연하게도 사람들이 가만 놔두지 않았겠죠. 그래서 어, Black and White AI 프로그래머 일을 하면서 이제 스카우트 제의가 막 들어와요. 그래서 본인이 직접 스튜디오 설립합니다. 그게 이제 엘릭사 스튜디오인데 천구백구십팔 년, 그러니까 Black and White를 열심히 제작하던 중에 설립을 했고요. 설립하면서 여러분들 비방디라고 아시죠? 예, 프랑스에 있는 뭐 세계적인 그 culture 관련된 회사, 아, 저 소니 같은 회사예요. 소니, 비방디 뭐 이런 데가 제일 큰 데죠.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데가 publishing 계약을 미리 체결을 해가지고 어, 이들이 이제 우리가 해주겠다 이렇게 해서 그 다 대주니까 회사를 만든 거죠. 그렇게 해서 만든 작품이, 근데 좀 제작 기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오 년 가까이 작업을 해서 만든 작품이 바로 The Republic Revolution이라고 하는 게임입니다. 이게 참, 참 이것도 대단한 게임인데 보시죠. 네. 네, Day one, The Republic, The Revolution이라고 돼 있죠. 예, 엘릭서 스튜디오에서 Day one Morning, 이제 이 사람들한테 하나둘씩 이제 미션도 가고 노트도 가고 letter도 가고 하면서 수많은 군중들을 이끄는 일종의 뭐 뭐랄까요, 이제 폭동을 일으키는 지도자인 거예요. 그리고 이 시대 배경이 어, 히틀러 같은 어떤 그런 독재자가 운영하고 있는 어떤 그런 어, 도시이자 국가고, 사람들을 갖다 굉장히 많이 조직화를 해서 이걸 뒤집어 엎어야 돼. 그래서 revolution이거든요. 협력을 해서 이 그 혁명을 일으키자. 수많은 엔피씨들을 갖다 이렇게 조작해서 움직여야 되고, 그걸 전부 에이아이가 컨트롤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굉장히 중요했겠죠. 그래서 오 년 만에 이 대작을 만들어서 어, 내놨는데, 사실 게임 플레이가 굉장히 어렵고 좀 자유도가 너무 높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일반 게이머들의 흥행에는 그렇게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흥행에 실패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는 뭐, 뭐 첫 번째 작품이니까 그렇다 치고, 이천사 년에 하나를 더 내놔요. 그게 바로 Evil Genius라고 하는 작품인데, 요거는 놀랍게도 여러분들이 지금 스팀 가시면 하실 수가 있어요. 예, 스팀에 이렇게, 오, 이게 아직도 있더라고요. 만, 만 오백 원에 팔아요. 그래서 <laughs> 예, 이렇게 보시면은 Everybody wants to rule the world. 이게 마찬가지로 이제 그 우리 옛날 생각했을 때 천재인데 굉장히 똑똑한 천재가 악당이 세계를 지부, 지배하고 싶어하는 뭐 그런 내용 있잖아요. 그런 world를 이렇게 점령하기 위한 어떤 시뮬레이터로서의 어떤 게임 장르입니다. 진짜 데미스 하사비스 같은 사람 아니면은 좀 내놓기 어려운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지금 리뷰가 이천구백 개 very positive잖아요. 그런데 이게 나올 당시만 하더라도 이런 게임을 이해하기가 어려웠었던 것 같아요. 이것도 흥행에 대실패를 하게 되면서 아, 데미스 하사비스가 아, 게임판에, 한마디로 게이머들의 수준에 좀 실망을 했다 그래요. 이렇게 어려운 게임들은 받아들여지지 않는 것인가. 그래가지고 이천 Evil Genius를 마지막으로 이천오 년에 아이피를 전부 다 sell out하고, 아, 난 다시 공부나 할래. 그리고 이제 University of College London, 런던 대학의 아, 석사과정, 이제 박사과정으로 입학을 다시 하게 됩니다.
들어가서 인지신경과학을 전공했어요. 지도교수는 엘레나 마과이어 교수님이었고 이천구 년에 졸업을 했는데 이때 이제 했던 연구가 어, 새로운 AI 알고리즘에 대한 영감을 얻기 위해서 인간의 뇌를 굉장히 열심히 연구하자는 생각을 했고 박사 후 과정은 엠아이티와 하버드에서도 같이 어, 연구를 했다 그래요. 근데 이제 뭘 연구를 했냐? 아, 연구한 그 article들이나 paper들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 이것도 진짜 훌륭합니다. 상상력, 기억, 그리고 기억상실증을 연구를 했는데 특히 기억상실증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우리 해마라고 하는 그 brain 지역의 어떤 어, 그 연구를 많이 했는데 그 중에서도 episodic memory가 그러거든요. 분절화되어 있는 기억들하고 그 기억들의 공간 지각적인 연결고리, 그리고 이것들을 연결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상상력과 연결이 된다. 뭐 이런 것에 대한 것들을 밝혀내는 연구를 합니다. 학자로서도 그래서 박사과정 학생, 학생을 하는 동안 네이처, 사이언스, 뉴런, 피나스 같은 세계적인 어, 그 페이퍼의 논문을 많이 냈고요. 특히 유명했던 논문이 요건데 이게 피나스에 나왔었던 어, 어, 논문인데요. 어, 그 hippocampal amnesia라고 하는 게 이제 해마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발생하는 기억 상실증이거든요. 근데 이 이런 경우에는 새로운 경험 자체를 상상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들을 밝혀내게 되면서 실제로 해마가 원래 그런 어떤 그런 메모리 간의 연결고리 같은 것들을 굉장히 많이 예, 해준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기억 상실의 메커니즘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하나를 기억 못하는 게 아니라 기억과 기억 사이의 연결고리가 가장 큰 문제고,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어, 우리 인간의 마음 그리고 생각하는 것에 대한 시뮬레이션 엔진이라고 하는 개념을 데미스 하사비스가 정립을 해버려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내게 되는데 이 논문이 이천칠 년에 이천칠 년에 사이언스가 선정한 십 대 연구 중에 그 일 년간 십 대 연구 중에 하나로 이제 이 관련 연구들을 딱 이제 뽑았을 정도로 어 굉장히 큰 임팩트를 준 그런 연구가 되겠습니다. 그 이외에도 이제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이제 이천구 년 이때 계속했던 얘기가 The Future of Memory, 그러니까 뭐 우리가 뭔가를 기억하는 것과 상상하는 것, 그리고 brain에서 어떤 것이 이루어지고 있는가, 이제 이런 연구들을 쭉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컴퓨터 사이언스 또 했었잖아요. 이런 면에서 제프리 힌튼하고 굉장히 많이 겹치는데, 왜냐하면 나는 이제 뇌를 공부하고는 있지만 뇌에서 인사이트는 많이 얻었으나 내가 인간의 뇌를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인간의 뇌를 어떻게 조작하기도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아, 컴퓨터 사이언스를 결합을 해서 뭔가 인간의 아주 깊은 마음과 관련된 어떤 생각과 관련된 것을 만들어 봐야 되겠다라고 해서 만든 회사가 바로 딥마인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일반적으로 저 정도 성과를 냈으면 하버드든 엠아이티든 뭐 어디다 어디를 가도 세계적인 교수가 돼서 세계적인 노벨상 같은 걸 노려보고 이렇게 연구도 하고 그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거 안 하고 아, 난 지금 이 과학적 연구를 바탕으로 하는 새로운 어떤 기술 기업을 만들어 봐야 되겠어 하고 이제 딥마인드를 만든 거고요.
이때 두 명을 어, 초대를 하죠. 한, 한 사람은 Shane Legg인데, Shane Legg는 어, 그 유씨엘 이제 런던 대학교 다닐 때부터 자기하고 같이 공동 연구를 굉장히 많이 했었던, 특히 postdoctor 할 때부터 연구 많이 했었던 연구 파트너였던 분이고, 그다음에 무스타파 슐레이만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친한, 뭐 가족끼리도 친하고 친한 친구, 어, 같은 친구고, 사실은 다 이, 무-, 머슬림이거든요. 머슬림으로서 뭐 이렇게 만난 것들도 좀 있고 뭐 그렇다고 해요. 그리고 한국에도 와서 또 뛰어난 천재 개발자로 유명한 데이비드 실버가 첫 번째 직원으로 이렇게 합류를 하게 되면서 딥마인드가 시작이 됩니다. 일단 데미스 하사비스를 중심으로 어, 구글 어, 에이아이의 가장 핵심이 되는 인물의 한 축인 어, 제프리 힌턴 교수님의 어떤 인맥들을 한번 봤고, 그 다음에 어, 또 한 축이 이제 영국에서 출발한 딥마인드의 이제 데미스 하사비스 중심으로 한 어떤 그런 어, 구도인데, 데미스 하사비스의 얘기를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딥마인드 자체가 이제 이천십 년에 설립이 돼서 어떤 궤적으로 어떻게 성장을 해서 이제 구글과 결합을 하게 되는지, 예, 그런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